친구들, 아까 만든 슬라임을 지금 갖고 놀아볼 거예요. 밥부터 해보고 랩도 해보고 할 건데요.
야, 음,
아까 만든 슬라임입니다.
이,
밥복 해볼까요? 랩해서. 와우! 오, 개뿔소리도 짱짱입니다. 아까 만들었는지 조금 손에 붙어요. 밥복 한 번 더 해볼게요. 와, 완전 큰 밥폭입니다. 네, 한 번 더.
뭐 소리나.
와우. 와.
이제 안 묻네요.
오.
이제 안 묻어.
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와우, 친구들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.
정글이 그러세요.
와.
음, 재밌다.
오, 뚜두두.
재밌다. 아, 재밌다. 재밌다. 재밌다.
와.
꼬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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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깍.
와. 밥폭이 점점 올라오고. 입으로 보니까 왠지 밥폭이 미끄럼틀 같이 됐어요. 와, 신기하구만. 좀 늘려볼게요. 와, 안 끊어지고 잘 늘어나요. 와우. 슬라임 완전 꽃도 해볼까요? 자, 짜라라라. 이쁜 꽃이 됐어요. 제가 아직, 아직 꽃을 못 만들거든요. 네, 연습을 조금 해야 됩니다. 네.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너무 좋아요.
그만하세요.
또도! 와우. 와, 너무 느낌 좋습니다. 후. 자, 밥폭 한 번 더.
아, 망치지 말라니까.
와우.
아,
와, 밥폭! 와우. 엄청 큰 밥폭입니다.
던지라.
와우.
짜잔. 우와, 바폭 한번. <coughs> 아, 아, 엄청 큰 바폭 하려고 그랬는데. 아우, 펴다 탁 놓고 나서 탁 터졌습니다. 우와, 너무 좋습니다. 아, 우후. 다시 큰 바폭. 다시, 다시. 자, 그러면 이렇게 늘리고. 우와! 와, 바폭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와우. 짜잔. 와우. 완전 뭉실뭉실. 와! 와우.
으, 돈 안 먹구나.
와우.
응?
와우.
엄마
짜잔. 이쁜 꽃은, 아, 이거 아깝군요.
괜찮잖아.
네.
이거 좀 조금 네?
느낌적으로 만드는 것을 찍어
응.
봤는데요. 와, 완전 느낌 좋고 느낌 좋았죠? 그쵸, 친구들?
응.
<laughs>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